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괴수리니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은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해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디모데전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요즘에는 우리가 이제 디모데전서 사사기서를 마치고 디모데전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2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사역지에 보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목적은 누가복음 9장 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또 병을 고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또 사역을 하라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서 폭풍도 잠잠하게 하셨고 마귀 들린 자도 고쳐주셨고 또 12년간 혈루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도 고쳐주셨습니다. 또 죽었던 야이로의 딸도 소생시켜 주셨던 것이에요. 이걸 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다음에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고 이제는 너희들이 나가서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그냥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9장 1절을 보게 되니까 그들이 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능력과 권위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능력과 권위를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제 나가서 너희들이 봤던 그대로 행하라 라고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명과 사명을 주시는데요. 또 그렇게 하시면서 우리를 보내실 때 우리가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권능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역을 하면서 낙심하고 실의에 빠져있는 디모데에게 격려를 해주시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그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는 그 전에도 지난 토요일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은 그 에베소 교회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목회 사역을 하시다가 잠시 이제 낙심하게 되셨던 것이에요. 이유는 교회에 있던 어떤 사람들이 디모데 목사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면서 힘들게 했던 것이에요. 어리다고 하면서 무시하고 그를 힘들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모데 목사님도 스스로도 내가 좀 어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또 이 목회를 하기 위해 사역을 하기 위해는 그 필요한 자격들이 있는데 그 자격을 내가 갖추지 못하고 좀 모자란다라고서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힘든 일을 겪다 보게 되면은 자신도 잃게 되고 또 때로는 자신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바울이 그런 디모데의 모습을 보면서 디모데전서 편지를 씁니다. 편지를 쓰면서 디모데를 격려하기를 원하는데요. 어떻게 격려를 하냐면은 바울 자신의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디모데는 자신의 영적 아들이 되는데 그 영적 아들이 실의에 빠져 있고 약간 낙심하니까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디모데를 격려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12절을 우리가 보게 되니까요. 12절을 보니까 바울이 자신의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2절에 나와 있죠. 주께서 나를 믿고 내게 직분을 맡겨 주셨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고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능력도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나를 봐라 라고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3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전에는 내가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었다. 아무리 나를 봐도 내가 봐도 직분을 맡길 만한 그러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자격을 주셨는데 이러한 긍휼을 받아가지고 사역을 할 수 있게 됐다라고서 디모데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면서 14절에 보니까 우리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자신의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16절에 보니까 그런 나에게 오래 참으심을 보이시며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셨다라는 말을 합니다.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 뭐 많은 성도님들도 계시지만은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바울이 누구를 생각하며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면은 디모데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너에게 격려가 될 수 있도록, 본이 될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같은 살인자를 선교사로 만들어 주셨는데 앞으로도 너를 통해서 사역에 큰 성공이 있도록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라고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권면을 하는데요. 17절을 보니 그러니 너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너를 복주시는 주님에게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셨는데요. 지난 주일에도 봤지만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또 자격은 없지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시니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도대체 누가 이 디모데 목사님을 힘들게 했을까요? 교인 중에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20절에 나오는데요. 교인 중에 후메내오라는 사람하고 알렉산더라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디모데 목사님을 그렇게 힘들었던 것이에요. 이 사람들을 설명을 하면서 19절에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 사람들은 이미 선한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해서는 파손한 사람들이다. 믿음 부분에서 파탄이 난 거예요. 완전히. 바울이 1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냐면 그들에게 이미 권면을 했는데도 이 사람들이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러죠. 20절을 보니까 이들을 사탄에게 내어주어서 훈계를 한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이 훈계는 그 사람들을 아예 완전히 그냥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목적은 치유와 회복입니다. 그들이 사탄에게 내어 보내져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한테로 주님한테로 돌아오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마지막 조치로서 바울이 그들을 이렇게 훈계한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디모데를 격려를 하는데요. 18절에 격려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 받으면서 우리도 격려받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8절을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를 격려하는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 너는 전에 받은 예언을 생각하며. 어떤 예언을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안수해 주시면서 또 사역을 하라고 파송시켜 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부르셨던 그 소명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
전에 주님이 주신 소명을 기억하고 힘든 시기를 이겨내라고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라 라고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믿음의 삶은 놀이터가 아니고 전쟁터라고요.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주님을 따라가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을 통하여 또한 디모데를 통하여 우리에게 격려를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때로는 주님을 섬기는 것이 힘들고 또 사역을 하는 것이 힘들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기운내라고 힘내라고 격려의 말씀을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저희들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주실 때는 능력도 주시며 감당할 수 있도록 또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위해서 맡은 사역을 최선을 다해서 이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